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지역문화예술육성지원사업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온라인으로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는 점 먼저 양해의 말씀 드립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지역문화예술육성지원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올해 개편사항을 시작으로 공통 안내사항, 사업개요, 지원기준, 지원 신청 방법 및 제출 서류 안내, 지원 심의, 유의사항 순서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개편사항입니다. 올해는 장애인 및 장애인 단체인 경우 이 점 오 점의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단체 대표자 사례비를 총 사업비의 십 퍼센트 이내에서 지급 가능하고 장르별 공통심의 기준의 세부평가 내용이 적용되어 심의가 진행됩니다. 또 지원자가 신청 시 활동 경력과 신청 자격 등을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제도인 책임 신청제를 도입합니다. 재단은 예술인과 단체의 지원 신청 내용을 신뢰하고 이를 기반으로 심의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공통 안내사항입니다. 지원 신청, 선정, 교부는 국가문화예술지원 시스템을 통해 진행됩니다. 신청 시 제공된 신청서 양식을 준수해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식에 준하여 작성되지 않거나 필수 제출 서류가 누락되는 경우 심의 과정에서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술인의 지위와 권리의 보장에 관한 법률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시행됨에 따라 청렴이행 서약서와 성희롱 성폭력 예방에 관한 서약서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또 예술인 고용보험 가입 의무화로 문화예술 용역 체결에 따라 예술인 및 사업자의 고용보험료 책정과 납부는 필수입니다. 이와 관련한 세부 사항은 선정 후 교부 진행 시 안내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사업 개요입니다. 본 사업은 전라북도 예술인 및 예술인의 성장 도모를 목적으로 발간, 전시, 공연 등 기초문화예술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접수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부터 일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지원 장르는 문학, 시각예술, 공연예술, 다원예술 등 기초문화예술의 다양한 장르를 지원하고 있으며 문학은 발간 형태, 시각예술은 전시 형태, 공연예술은 공연 형태, 다원예술은 발간, 전시, 공연 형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 장르 이 부, 온라인 예술 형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공모 구성은 크게 문화예술 창작, 문화예술 기반 구축, 청년예술 창작으로 구분됩니다. 문화예술 창작 분야는 육성, 심화, 창작집 발간, 문예지 발간으로 나누어집니다.
문화예술 창작 육성 분야는 예술인으로 활동 중이며 작업세계 형성과 안정화를 위해 노력하고 성장하는 범위에 해당하는 개인 또는 단체가 지원 가능하며 시각예술, 공연예술, 다원예술 분야를 지원합니다. 자격 요건은 최근 삼 년 이내 일 회 이상 활동 경력이 증빙되어야 하며 정기 연주회, 발표회, 개인전 및 소규모 전시 및 공연을 지원합니다. 문화예술 창작 심화 분야는 예술인으로 활동 중이며 예술계에서 활발하게 활동하여 예술계와 향유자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범위에 해당하는 개인 또는 단체가 지원 가능하며 시각예술, 공연예술, 다원예술 분야를 지원합니다. 자격 요건으로는 최근 오 년 이내 오 회 이상 활동 경력이 증빙되어야 하며 대규모 전시 및 공연 등을 지원합니다. 문화예술 창작 창작집 발간 분야는 시, 소설, 수필, 희곡 등 개인 창작집 발간을 지원하며 지원 자격은 최근 삼 년 이내 일 회 이상 활동 경력이 증명되어야 합니다. 문화예술 창작 문예지 발간 분야는 협회지, 동인지, 문예지 등 단체 발간을 지원하며 자격 기준은 최근 삼 년 이내 삼 회 이상 발간한 문예지, 협회지, 동인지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문화예술 기반 구축 분야는 예술계의 발전을 위해 예술인을 발굴 육성하거나 다양한 연구 활동을 통해 문화예술 기반을 구축하는 사업을 지원합니다. 공모전, 경연대회, 예술제 등 문화예술 발굴 육성 사업과 강연, 세미나, 학술대회 등 연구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지원 자격은 최근 오 년 이내 삼 회 이상 활동이 증빙되어야 합니다. 전체 예산의 십 퍼센트 의무 배정하고 있는 청년 예술창작 지원 분야는 현재 전라북도에 거주하고 있는 사십 세 이하 예술인 및 사십 세 이하 예술인으로 구성된 단체를 지원하며 문학발간, 전시회, 연주회, 발표회 등 전 장르의 청년 예술창작 활동을 지원합니다. 신청 자격과 지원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신 후 해당하는 분야 하나만 선택하여 지원 가능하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지원 기준입니다. 본 사업의 지원 기준은 전라북도 내 주소지 또는 소재지를 둔 문화예술법인 및 단체 또는 예술인으로 개인의 경우 주민등록 초본, 단체의 경우 고유번호증이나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 시 함께 제출하셔야 합니다. 가산점 항목은 장애인 및 장애인 단체인 경우와 군단위 지원, 최초 지원인 경우가 있으며 각 이 점 오 점씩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단 가산점의 최대 합계는 오 점까지만 인정됩니다.
지원 불가능한 개인 및 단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공립기관 및 지자체에서 운영 예산을 정기적으로 지원받는 문화원, 문화의 집, 민간 위탁시설과 학교, 학원, 교습소, 종교단체, 언론사 또는 그 소속된 단체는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지역문화예술 육성지원 사업으로 지원을 받은 개인은 휴식년제로 이천이십이 년 개인 사업은 지원이 불가능하니 신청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공재정, 부정청구 금지 및 부정이익 환수 등에 관한 법률 및 보조금 운영관리에 관한 법률의 처리 기준에 따라 지원이 제한된 개인 및 단체와 예술인 복지법과 성폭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등으로 수사 중이거나 처벌된 개인 및 단체는 신청이 불가능하오니 세부적인 내용은 공고문을 꼭 확인 바랍니다. 이 외에도 지원 신청 불가능한 개인 및 단체의 세부 내용은 공고문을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 신청이 불가능한 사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문화예술육성지원사업과 재단문예진흥팀 공모사업은 다수 사업 진행이 불가합니다. 즉 공연장 상주단체 육성지원사업 및 지역문화예술 특성화 지원사업 내 일곱 개 사업은 한 개 이상 신청은 가능하나 여러 개의 사업이 선정되었을 경우 택일하여 하나의 사업만 수행 가능합니다. 또 동일 사업으로 한국문화예술위원회 또는 도비지원사업 선정 시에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개인의 지원인 경우 단체 활동으로 볼 수 있는 사업은 지원 불가능하고 단체 지원인 경우 개인 활동으로 볼 수 있는 사업도 지원 불가능하니 개인 활동은 개인명으로, 단체 활동은 단체명으로 구분하여 신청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지원 신청 방법 및 제출 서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지원 신청 기간은 일월 칠일부터 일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 오십구 분까지이며 온라인 시스템인 국가문화예술 지원 시스템을 통해서만 신청 가능합니다. 접수 마감일 오후 여섯 시에는 접수 시스템이 자동 종료되기 때문에 반드시 일월 이십팔일 오후 여섯 시 이전에 내용을 모두 입력 후 최종 제출을 클릭하셔야 합니다. 방문 및 우편 접수, 직원의 시스템 지원 신청 대행은 불가능하다는 점 주의 바랍니다. 단체 사업의 경우 단체 대표자 개인명으로 신청하면 행정심의 결격 사유로 심의에서 제외됩니다. 단체 사업의 경우 대표자가 가입하시고 단체로도 가입하셔서 꼭 단체명으로 신청해야만 합니다. 지원 신청 제출 서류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국가문화예술지원 시스템에 직접 입력하는 내용은 심의 자료로 활용되므로 사업 내용, 사업 예산, 사업 성과, 단체 활동 내용 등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기재하여야 합니다. 필수 제출 서류는 재단 홈페이지 사업 공고문에 첨부돼 있으며 해당 장르 신청서 양식을 다운받으신 후에 신청서 양식에 맞게 작성하시고 국가문화예술지원 시스템 지원 신청 등록의 첨부 파일 탭에 하나의 파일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특별히 문화예술 창작 분야, 창작집 발간 분야는 신청자의 개인정보를 비공개로 처리하고 제출된 작품을 기준으로 심의가 진행되오니 해당 분야 신청자는 창작집 발간, 필수 제출 서류를 다운로드하신 후 내용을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더불어 단체 신청 시 주의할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접수 마감일에는 등록이 몰리면서 시스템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니 마감일 이, 삼 일 전까지 미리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신청서 제출 후 신청 마감 전까지는 신청서 회수 및 재작성이 가능합니다. 단 마감 시간 이후에는 내용을 수정할 수 없습니다. 신청 절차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국가문화예술 지원 시스템 사용 매뉴얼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로 지원 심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은 심의의 공정성과 투명성 제고를 위해 재단 공모사업 운영 내규를 바탕으로 심의위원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심의위원 자격은 제일 호부터 제오 호까지 있으며 다음과 같은 단계를 거쳐 심의위원이 구성됩니다. 지원심의는 일 단계 행정심의, 이 단계 전문가 심의, 삼 단계 전문가 토론심의로 진행됩니다. 일 단계 행정심의에서는 가산점 적용 여부와 결격사유 여부를 심의합니다. 장르별 전문가 심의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각, 공연, 다원예술의 심의 기준은 네 개 항목으로 예술의 우수성을 평가하는 예술적 수월성 삼십 점, 계획의 충실성과 타당성 삼십 점, 신청자의 실행 역량 이십 점, 발전 기여도와 파급 효과 이십 점으로 총 백 점입니다. 문학 창작집 발간 분야는 신청자의 개인정보를 비공개로 처리하고 제출된 작품을 기준으로 심의가 진행되며 예술적 수월성 오십 점, 계획의 충실성과 타당성 삼십 점, 발전 기대성과 기여도 이십 점으로 평가가 진행됩니다. 문학 문예지 발간 분야는 계획의 충실성과 타당성 사십 점, 신청자의 실행 역량 사십 점, 발전 기여도와 파급 효과 이십 점입니다. 심의 결과 발표는 삼월 예정이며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 홈페이지와 국가문화예술 지원 시스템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모든 사업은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과 지방재정법을 준수해야 하며 국고보조금 운영관리 지침과 지방보조금 관리 기준 및 재단 회계정산 기준을 준용하여야 합니다. 사업 선정 이후 모든 활동은 관계법령 처리 기준을 준수해야 하며 보조금의 교부 신청, 집행, 정산 절차는 국가문화예술 지원 시스템으로 진행됩니다. 사업 선정 이후 주요 사업 내용은 변경이 불가하며 사업 내용 또는 사업비 변동이 심할 경우 지원 결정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지원 사업에 선정되었다 하더라도 사업 수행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면 결과 발표 후 일 개월 이내에 사업 포기 신청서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회계 정산교육 등 재단이 추진하는 교육에 필수로 참석하여야 하며 교육에서 안내하는 내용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관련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 문예진흥팀 지원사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 지역문화예술육성지원사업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